안녕하십니까. 당신의 연애를 책임질 연애훈련소 교관 김사랑입니다. 오늘은 잘생긴 외모를 가졌지만 연애를 못하는 이유 5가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잘생긴 남자라도 연애 못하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말투입니다. 외모가 뛰어나더라도 거슬리는 말투가 있다면 이 이유 하나만으로도 연애를 못할 확률이 큽니다. 예를 들자면 욕을 많이 하거나 인터넷 말투 또는 급식체 등을 말합니다. 둘째, 목소리입니다. 남성은 보통 시각에 예민하지만 여성은 청각에 예민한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제 지인들에 의하면 목소리가 이상형이라는 부류가 생각보다 많았습니다. 만약에 건장한 체격을 가진 남성이
이런 목소리를 가졌거나.
이런 목소리를 가졌다면?
호감이 비호감으로 바뀔 수도 있습니다. 키가 작다면 깔창을 끼면 되고 탈모가 진행 중이라면 가발을 쓰면 되지만 이 같은 경우에는 별다른 해결책이 없기 때문에 이를 보완할 큰 매력을 가꾸셔야 합니다. 셋째, 행동입니다. 여자는 사소한 행동이라도 크게 실망하고 마음이 떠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어른에게 예의 없는 행동을 하거나 무의식 중에 나오는 사소한 행동들을 말합니다. 또한 자신감 없는 행동을 보인다면 남자로서 매력이 떨어져 보일 수 있습니다. 넷째, 청결입니다. 만약에 같이 다니는데 몸에서 꾸리꾸리한 냄새가 나거나 입에서 입냄새가 나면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물론 특이 취향이라면 오히려 좋을 순 있습니다. 이 밖에도 손톱에 때가 껴있거나 수염이 듬성듬성 나 있다면 이미지에 큰 타격을 줄 것입니다. 다섯째, 대화입니다. 초반에는 잘생긴 외모 때문에 호감을 사기 쉽습니다. 그러나 대화를 나누다가 말이 안 통하면 상대방은 대화하기가 싫어지고 집에 가고 싶어집니다. 추가로 아무리 잘생긴 남자라도 자존감이 너무 낮은 경우에는 무슨 대화를 해도 기운 빠지고 분위기가 축 처지게 됩니다. 누군가를 사랑하기 위해서는 자기 자신부터 사랑할 줄 알아야 합니다. 지금까지 잘생긴 외모를 가졌지만 연애를 못하는 이유 5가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